오늘 Multi Do Fun에서는 모두가 좋아하는 버튼 challenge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주인공이 제대로 선택을 하는지 봅시다. 얘들아, 시작할 시간이야. 어떤 버튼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냥 초록색으로 해야겠다. 이게 아주 친근해 보여. 그건 네가 속은 거야. 왜냐하면 그 버튼에는 토마토 소스가 들어있는 콩이 가득 숨겨져 있거든. 후, 이건 참을 수가 없어. 릴리, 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 푸, 정말 역겨워. 다 끝났어. 맛있게 먹어. 예전에는 내가 콩을 과소평가했어. 진짜로는 충분히 맛있네. 이런, 그런데 이걸 먹고 나니 배가 너무 안 좋아. 으아! 오, 엄청나네. 도와줘. 이 콩을 더 이상 먹지 않을 거야. 으아. 난 릴리보다 더 운이 좋기를 바래봐야지. 난 빨간 버튼을 선택할 거야. 안 됐지만 수지, 너도 맛있는 것이 아니야. 하지만 그래도 이 반짝이에 대해 고마워해야 해. 네가 아주 멋지게 보일 거니까. 우치! 오, 부어봐야지. 이게 뭐야? 그래, 어때? 셀카를 찍을 시간 같네. 좋아요를 엄청 많이 받을 거야. 멋진데? 이런, 내 구독자들은 전혀 이해를 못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운이 좋기를 바래야지. 자, 수지, 너에게 선물이 마음에 들 거라 생각되지 않아. 하지만 난 이게 아주 마음에 들어. 이렇게 많은 밀가루를 뿌리는 것보다 더 재미있는 일은 없는 것 같아. 이게 뭐야? 난 벌써 기침이 나오기 시작하네. 수지, 나머지는 너를 위한 거야. 이게 뭐야? 이건 맛있는 게 아니잖아. 넌 거기서 어떠니? 안 좋지. 그래도 이게 눈과 아주 비슷해. 그렇다면 밀가루를 가지고 재밌게 놀 수 있을 거야. 예를 들면 왜 뭐가 예쁜 그림을 그릴 수 없는 거야?
대단한데? 그치? 그래, 대단하다, 수지. 이건 정말 멋진 생각이야. 이런, 하지만 보통 눈은 재채기가 나오지 않아. 이런, 모든 게 다 망가졌어. 실망하지 마. 내가 멋진 사진들을 찍어뒀어. 이것 봐. 우와, 정말 귀여운데? 난 노란색 버튼을 선택할 거야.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 엠마. 내가 너에게 여러 가지 인형을 넣어줄 거야. 준비됐어? 던진다. 이런 미니언과는 헤어지고 싶지 않은데. 인형 하나하나가 마음으로 나은 것 같아. 대단하다. 정말 멋져. 이 폭신폭신한 인형 좀 봐. 이 귀여운 피카츄. 그래, 피카츄도 널 줬어. 근데 이 분홍색 인형은 뭐야? 으아, 정말 무서운 인형이야. 이걸 가져가고 싶어? 내가 기꺼이 줄게. 하기와기가 진짜로 있는 줄 몰랐어. 그래도 나를 발견하지 못했네. 자, 얘들아, 우리 challenge를 계속해 가야지. 수지, 이번에는 네가 먼저 버튼을 눌러. 뭘 누르지? 그냥 빨간색 버튼으로 하자. 이 버튼이 마음에 들어? 이 버튼에는 여러 가지 소스가 가득 숨겨져 있지. 여기 봐. 와사비도 여기 있어. 오, 끔찍해. 이건 정말로 맵다. 이걸 어서 먹어야 해. 이제 좀 괜찮네. 자, 수지, 이 소스를 모두 한꺼번에 받을 준비가 됐니? 이게 뭐야? 끔찍해. 이제 나에게 끔찍한 냄새가 날 거야. 이제 네 모습은 보기에 별로네. 오, 너무 매워. 잠깐. 왜 나에게 소스가 있는 걸까? 내가 핫도그를 만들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
저기 봐. 수지에게 이런 아이디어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네. 릴리, 네가 버튼을 누를 차례야. 이번에는 초록색 버튼이 날 실망시키지 않기를 바래봐야지. 릴리 축하해. 엄청나게 크고 무거운 팝콘통이 너를 기다리고 있어. 정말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이런. 내가 팝콘을 만드는 걸 잊고 있었던 것 같아. 하지만 금방 해결할 수 있어. 가스토치가 도움이 될 거야. 다 된 것 같네. 릴리, 네 마음에 들 거야. 받아. 우와, 대단하다. 팝콘 너무 좋지? 정말 많네. 팝콘이 정말 많아. 팝콘 속에서 헤엄쳐도 될 것 같아. 우와, 나에게 뿌리지는 마. 하하하, 겁쟁이. 구속복? 우리는 미친 사람들이 아니야. 너희들은 거기서 탈출해야 해. 마지막으로 나온 사람에게는 초록색 젤이 쏟아질 거야. 시간이 가고 있어. 젤이라고? 그건 안 돼. 난 이겨야 해. 으아! Yes, 거의 됐어. 이것 봐, 난 탈출했어. 브라보, 앤디. 하지만 자만하지 마. 보통 그런 사람은 좋아하지 않아. 릴리, 내가 널 도와줄게. 너도 날 도와줘. 함께 탈출하자. 됐어. 고마워. 이제 넌 젤이 쏟아질 거야. 이런, 그걸 잊고 있었네. 얘들아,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봐. 젤을 쏟아야 할 시간이야. 안 돼. 정말 끔찍해. 불쌍한 수지. 그런데 정말 웃긴데. 난 하나도 웃기지 않아. Multi Do Fun을 구독하세요. 그럼 재미있는 challenge를 절대 놓치지 않을 겁니다. 우리와 함께하면 항상 즐거워요.